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이랩스입니다. 파이오니어 여러분, 오늘 제가 파헤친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에요. 몇 달 전 니콜라스 박사와 청고 박사가 한국을 방문했잖아요. 공식적으로는 커뮤니티 미팅이었죠. 그런데 소수의 pioneer들이 뭔가 이상하다라는 거를 눈치챘어요. 이건 일반적인 방문이 아니었거든요. 타이밍이 너무 완벽했어요. 너무 계산적이었어요. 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존재조차 모르는 마감일을 앞두고 움직이고 있었어요. 십일월 이십이일. 이 날짜가 왜 중요한지, 코어팀이 한국에서 뭘 확보했는지, 그리고 이게 지씨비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하나씩 파헤쳐 볼게요. 구월 이십이일, 니콜라스 박사와 청고 박사가 서울에 나타났어요. 오백팔십 개 이상의 한국 가맹점을 축하하는 자리였죠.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커뮤니티 미팅이었어요. 그런데 왜 하필 한국이었을까요? 베트남, 인도네시아, 나이지리아에도 엄청난 pioneer 커뮤니티가 있거든요. 왜 지구 반대편까지 이 정확한 시점에 갔을까요? 타이밍이 너무 의도적이었어요. 날짜 선택이 계산적으로 느껴졌죠. 커뮤니티에서 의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공개 행사가 커버였던 건 아닐까? 카메라가 악수와 미소를 찍는 동안 진짜 비즈니스는 닫힌 문 뒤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건 아닐까? pioneer들 사이에 퍼지는 해석은 이게 친선 방문이 아니라 특정 마감일 전에 완료되어야 하는 전략적 작전이었다는 거예요. 그 마감일이 모든 걸 이해하는 열쇠예요. 십일월 이십이일 ISO 이만이십이가 전 세계적으로 완전 가동되는 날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게 뭔지 몰라요. 헤드라인에 나오는 종류가 아니거든요. 하지만 전 세계 모든 주요 은행과 금융기관에서 이 날짜는 돈이 움직이는 방식의 완전한 변혁을 의미해요. ISO 이만이십이는 은행을 위한 새로운 언어예요. 모든 거래, 모든 이체가 표준화되고 검증 가능해져요. 디테일이 풍부하고 법적 효력을 가져요. 수십 년간 사용해온 구 시스템은 폐쇄돼요. 이 새로운 금융 세계에서 운영하려면은 매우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충족해야 해요. 검증 시스템, 법적 준수, 어떤 나라의 어떤 법정에서도 통하는 증명이 필요해요. 그래서 지난 일 년간의 모든 코어팀 발표를 다시 살펴봤어요. KYC, mainnet, 파이 브라우저, 생태계, 그리고 깨달았어요. 뭔가 빠져 있었어요. 뭔가 중요한 게요. 파이는 케이와이씨를 통한 신원 확인이 있어요. 하지만 그건 당신이 누구인지만 증명해요. 당신이 무엇에 동의했는지는 증명하지 않아요. ISO 이만이십이 표준에서 요구하는 법적 구속력 있는 디지털 서명을 생성하지 않아요. 이 지점에서 이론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이 구성 요소가 빠져 있다면 어떻게 십일월 이십이일에 준비될 수 있을까요? 한국에 가서 정확히 필요한 걸 찾지 않는 한 말이죠. 한국 블록체인 회사들을 조사하다가 한 이름이 계속 나타났어요. Sign Protocol. 블록체인 네트워크, 네트워크를 위한 보안 디지털 서명 시스템과 smart contract 검증 도구를 만드는 회사예요. 실제 세계에서 계약서 서명이 법적 구속력을 만드는 것처럼 사인 프로토콜은 블록체인의 모든 행동에 대해 위조 불가능한 법적 증거를 만들어요. 신원과 의도를 증명하는 디지털 지문이죠. 이게 바로 빠진 조각이었어요.
사인 프로토콜은 이미 이더리움 기반 플랫폼들, DeFi 프로토콜들과 일하고 있어요. 음. 업계에서 확립된 회사죠. 그런데 왜 파이 네트워크와 파트너십을 맺을까요? 파이가 거절할 수 없는 뭔가를 제안하지 않는 한 말이 안 돼요. 한국 pioneer들의 오래된 게시물을 살펴보다가 흥미로운 걸 찾았어요. 구월 말 창립자들이 한국을 떠난 직후 게시물이었어요. 한 pioneer가 공식 일정에 없는 건물에서 니콜라스 박사와 청고 박사를 봤다고 했어요. 서울 테크 디스트릭트의 기업 오피스 빌딩이었죠. 그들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정장을 입은 사람들, 임원처럼 보이는 사람들과 함께였어요. 그 게시물은 거의 주목받지 못했어요. meetup을 축하하는 수백 개의 다른 게시물 아래 묻혀버렸죠. 그 건물 십사 층에 어떤 회사가 있는지 아세요? 사인 프로토콜이에요. 우연일 수 있어요. 같은 건물에 다른 회사를 방문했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타이밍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요. 구월 이십이일 한국 방문, 사인 프로토콜 빌딩에서 목격, 그리고 십일월 이십이일이 몇 주 앞으로. 구월에 파트너십을 확보했다면 십일월까지 팔 주예요. 새로운 기술을 인프라에 통합하는 데 팔 주. 케이와이씨, 파이 브라우저, 지갑 시스템과 완벽하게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데 팔 주. 소프트웨어 개발을 이해하는 사람이라면은 이게 엄청나게 빠듯한 타임라인이라는 걸 알아요. 대형 기술 회사들은 이런 작업에 몇 달, 때로는 몇 년이 걸려요. 팔 주가 불가능에 가까워요. 한 가지 경우를 제외하면요. 코어팀이 훨씬 오래전부터 계획하고 있었다면요. 한국 방문이 협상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끝내는 거였다면요. 코어팀이 어떻게 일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준비될 때까지 발표 안 해요. 해커톤은 런칭 준비가 됐을 때, mainnet은 이 주 준비가 됐을 때, 케이와이씨는 인프라가 구축됐을 때 발표했어요. 한국 방문이 이미 구십 퍼센트 완료된 거래에 서명하러 간 거였다면요. 그러면 타이밍이 설명돼요. 자신감이 설명돼요. 이 해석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있어요. 칠월에 코어팀이 파이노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했어요. 기술 노트에 향상된 거래 검증 프로토콜이 언급됐어요. 당시에는 아무도 의미를 몰랐죠. 팔월에도 업데이트가 있었어요. 디지털 서명 검증 시스템 개선이 언급됐어요. 지금 돌아보면요. 칠월에 기반 작업, 팔월에 시스템 개선, 구월에 한국 방문. 코어팀이 몇 달에 걸쳐 Sign Protocol 기술을 받을 인프라를 준비하고 있었다면요. 그게 사실이라면 파이는 십일월 이십이일에 준비될 수 있어요. 서둘렀기 때문이 아니라 누구도 몰랐던 것보다 더 오래 작업해왔기 때문에요. 이 이론이 정확하다라고 한다면 파이의 위치가 완전히 바뀌어요. 첫째, 원활한 글로벌 은행 통합이에요. 비공식적인 피투피 거래가 아니에요. 파이가 새로운 ISO 이만 이십이, 글로벌 금융 인프라에 직접 연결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파이 거래가 ISO 이만이십이 표준을 충족하는 법적 디지털 서명을 갖게 돼요. 은행들이 암호화폐를 신뢰하지 않는 이유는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검증이 없어서예요. 이게 해결돼요. 둘째, 규제 준수예요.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규제를 피하려 해요. 정부 감시를 피하도록 설계된 시스템을 만들죠. 파이는 반대예요. 네트워크에 직접 준수를 구축하고 있어요. 장기적으로 살아남을 프로젝트는 규제 안에서 일하는 거예요. 셋째, 지씨브이를 위한 신뢰 기반이에요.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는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신뢰와 검증 가능한 가치의 글로벌 합의를 나타내요. 어떻게 그 신뢰를 만들어요? 모든 거래를 법적으로 검증 가능하게 만드는 기술로 증명하는 거예요. 은행, 정부, 상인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지는 거죠. 모든 게 사실이라고 가정해도 모든 걸 탈선시킬 리스크가 있어요. 채택이에요. 역사상 가장 완벽한 암호화폐를 만들어도 사람들이 안 쓰면은 의미가 없어요. 준수는 흥미롭지 않아요. 법적 검증은 사람들을 흥분시키지 않아요. 디지털 서명은 바이럴 소셜 미디어 순간을 만들지 않아요. 채택을 만드는 건 유틸리티예요. 실제로 원하는 걸 살 수 있는 능력, 기존 옵션보다 더 빠르고 저렴하게 돈을 보낼 수 있는 능력이요. 파이로 뭘 할 수 있느냐가 핵심이에요. 파이는 수천만 명의 사용자가 있어요. 놀라운 거죠. 하지만 얼마나 많이 적극적으로 쓰고 있을까요? 파이오니어 커뮤니티 밖에서 얼마나 많은 상인들이 받을까요? 매일 얼마나 많은 실제 거래가 일어날까요? 한국 방문이 기술을 확보했을 수 있어요. 십일월 이십이일이 파이가 글로벌 금융에 준비됐다는 걸 증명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진짜 테스트는 런칭 후예요. 사람들이 실제로 쓸까요? 그게 저를 밤에 깨어있게 하는 질문이에요. 완전히 현실적으로 봅시다. 이건 설득력 있는 이론이에요. 연결고리가 말이 되고 타이밍이 맞고 이제 전략적 논리가 탄탄해요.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폐쇄형 mainnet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오픈 네트워크는 아직 런칭 안 했어요. 아무것도 보장된 게 없어요. 공식 발표가 아니라 해석과 패턴 인식으로 작업하고 있어요. 그런데 모든 게 사실이라면, 파이가 ISO 이만이십이에 준비됐다면, Sign Protocol을 통합했다면 왜 코어팀이 발표 안 했을까요? 왜 비밀로 유지할까요? 말이 되는 유일한 대답은 뭔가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최종 승인, 규제 허가, 공개하기 전에 맞춰져야 할 조각. 십일월 이십이일이 며칠 앞이에요. 그들이 뭘 기다리든 곧 알게 될 거예요. 이 이론이 맞든 부분적으로만 맞든 특정 행동들이 중요해요. 케이와이씨를 완료하세요. 파이가 글로벌 준수를 준비하고 있다면 검증된 신원이 접근 패스예요. passphrase를 보호하세요. 적어두고 안전한 곳에 보관하고 절대 공유하지 마세요. 지갑 접근을 잃으면 아무도 복구해 줄 수 없어요. 파이를 쓰세요. 그냥 들고만 있지 말고요. 상인을 찾고 물건을 사고 다른 pioneer에게 보내세요. 런칭 후 중요한 건 사람들이 실제로 네트워크를 쓰느냐예요. 정보를 얻되 균형을 유지하세요. 모든 하이프를 쫓지 말고 기대를 현실적으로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파이처럼 복잡하게 얽힌 상황은 혼자서 모든 변화를 추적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너무 많은 요소들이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파이랩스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시황 브리핑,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TradingView 공유, 포지션 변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같이 분석하고 같이 대응하며 투자하는 분들이 모여 있는데 특히 파이 같은 경우는 종합적인 시각이 정말 중요한 자산이에요. 혼자서 다 챙기기에는 너무 방대한 정보량이죠. 투자는 결국 혼자보다 함께 할 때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